어려운 거고.
아닐 것 같은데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우리
어떻게 저 뒤 계시는 사모님한테 한번 여쭤볼까요?
아유, 우리 집사람은 허리 다쳐가지고 말도 못해요. 말을 하면 다쳐. 안 돼.
아니, 허리 다친 거하고 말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?
그런 소리 하지 말어. 그러지 그러면 안 된겨. 안 하기로 했잖아. 왜 그래요?
진짜 참 이 책 내용을 보면 음, 그냥 한 권의 책이 아니라 우리 독도를 샅샅이 속살까지 다 뒤집어낸, 다 후벼 파낸 이런 책이라고 생각합니다.
그 예, 예를 들면, 예를 들면 이거 한번 봅시다.
어디 본인 동의하십니까?
이거 설명 바빠 시간이 끝나는데 이 사진을 한 장을 찍으려고요. 범선을 네 번을 띄웠어요. 이 사진 한 장 찍으려고요. 범선이 밤새도록 가서 새벽에 가면 뭐 파도 치고 비 오고 안개 끼고 이러면 이런 사진이 안 나오잖아요. 물론 정태호 선장님 아까 그 인물 거기서 나오겠지만은 선장님도 저 제가 가면 또 끔뻑 주고 또 내가 몇, 몇 시까지 다섯 시까지는 거기 가야 돼 이러면 가. 가보면 비가 와. 그랬는데 이런 사진 하나를 찍기 위해서라도 뭐 사진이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동도와 서도 사이에 해 뜨는 이 사진 하나 찍기 위해서 어떤 그런 노력을 했다는, 나머지 사진도 다 마찬가지겠죠, 그죠?
지금 얘기만 들어봐도 우리 안